예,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할 논문은 제가 몇 년 전에 교내 워크숍에서 발표를 했던 논문입니다. 자분탐상 검사에 대해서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제목은 자분탐상 검사 자화 방법 중 Prod법의 결함 검출력에 관한 연구입니다. 예, 내용을 보면 초록과 연구 배경, 소개, 실험 방법, 결론, 참고 문헌 순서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초록하고 연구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분탐상검사 자화 방법 중에 Prod법에 있어서 자화 전류는 일반적으로 100에서 110A per inch로 규정하고 있는데, 시험체에 전류를 통전할 경우 비형광자분과 형광자분에서 공이 다 결함을 검출할 수 있는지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에도 언급이 없고 비교 분석 자료가 있으면 향후 교육 자료로도 활용성이 기대가 되므로 연구를 하게 되었고, 실험한 결과 ASME, 즉 아스메에서 사용되고 있는 파이형 자장 지시계의 결함은 형광 건식 자분을 제외한 모든 자분에서 결함 검출이 되었지만 KS, 즉 한국 공업 규격에, 산업 규격에 나오는 표준 시험편에서는 일정 이하의 결함은 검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즉 모든 자분에서 결함을 검출할 수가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 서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분탐상 검사는 철강 재료의 표면 또는 표면 하에 있는 불연속을 검출하기 위하여 자계를 유도하면서 또는 유도시킨 다음에 시험체에 자기 인력을 가지는 매체를 뿌려서 불연속을 찾아내는 비파괴 검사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비파괴 검사의 종류로는 내부 결함을 전문적으로 검출할 수 있는 방사선 투과 검사와 초음파 탐상 검사가 있으며, 표면 및 표면 직하 결함을 검출할 수 있는 자분 탐상 검사와 와전류 탐상 검사, 액체 침투 탐상 검사, 유관 검사 등이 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본 논문은 표면과 표면 직하 결함을 검출할 수 있는 자분 탐상 검사의 자화 방법 중에 Prod법에 있어서 자분의 종류에 따른 결함 검출 등을 연구를 해봤습니다. 자분 탐상 검사를 하려면 먼저 시험체를 자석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자석으로 만드는 방법, 즉 자화 방법으로는 축통전법, 직각통전법, 극간법, 프로드법, 코일법, 전류관통법, 자석관통법이 있는데, 본 논문에서는 프로드법으로 결함을 검출을 하였습니다. 자, 자기의 세기는 사용 전류에 비례하지만 프로드 간격과 시험체의 단면 두께에 따라 변합니다. 즉 시험체의 두께가 4분의 3인치 이상일 때와 미만일 때로 구별해서 적용을 합니다. 즉 시험체 두께가 4분의 3인치보다 클 때는 이 전류는 전극거리 곱하기 100에서 125A를 적용하고, 두께가 4분의 3인치보다 작을 경우에는 전류는 전극거리 곱하기 90에서 100A를 적용합니다. 단 이때 전극거리는 3에서 8인치가 되어야 합니다. 참고로 이제 자화 방법에 따른 결함의 방향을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이제 축통전법입니다. 축통전법인데, 축통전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시험체가 이렇게 있으면 이 방향을 우리가 축방향이라고 합니다. 축방향이라고 합니다. 뭐 장방향, 종방향 그럽니다. 이 방향을 뭐 원주방향, 횡방향, 단방향 그럽니다. 축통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축방향에 대해서 전류를 흘려줍니다. 이렇게 전류를 흘려주면 이때 자기장이 원주방향으로 생깁니다. 자기장이. 그럼 이 자기장에 의해서 검출되는 결함, 이런 결함입니다. 이게 축방향이 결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자기장의 방향에 90도인 결함이 검출하기가 좋은 거지요. 이게 축통전법입니다.
자, 직각통전법이라고 하는 것은 시험체가 있으면 축방향에 대해서 직각으로 전류를 이렇게 흘려주는 겁니다. 전류를 이렇게 흘려주니까 자기장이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 자기장이. 자, 그럼 자장의 방향이 직각인 이런 결함들은 이제 원주 방향의 결함이죠. 이 원주 방향의 결함을 검출하기가 좋은 것이 직각통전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류관통법은 이렇게 파이프라든가 이런 것들, 이 안에다 관통봉을 넣습니다. 관통봉에다가 전류를 흘려줍니다. 전류를 이렇게 흘려주면 자기장이 생기는 거겠죠. 그럼 자장의 방향이 직각인 마찬가지로 이런 축방향의 결함을 검출할 수가 있는 것이 이제 전류관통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속관통법은 이게 이제 시험체입니다. 시험체에다가 자속을 관통시켜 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철심인데 이런 철심에다가 전류를, 코일을 감아서 전류를 흘려줍니다. 전류를 흘려주면 자속이 생깁니다. 자기장이 이렇게 와서 시험체를 관통을 하는 거겠죠. 이게 자속 관통법입니다. 자속이 관통하면 이 자속에 의해서 유도 전류가 형성이 됩니다. 이 유도 전류에 의해서 또 자기장이 생깁니다. 이 자장의 방향이 직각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류의 결함이 검출이 좋습니다. 이것은 이제 유도 전류에 의한 2차 자장 가지고서 검사를 하는 것이 자속 관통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방법을 유도 전류를 생성시키려면 교류라든가 맥류 이런 전류여야만이 이런 induction current를 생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일법은 이게 이제 시험체입니다. 시험체 코일을 감아서 전류를 흘려줍니다. 전류를 흘려주면 자기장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자장에 의해서 이런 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원주 방향의 결함을 검출할 수 있는 것이 코일법입니다. 이 코일법은 특히 이 반작의 영향을 많이 고려해야 되는 방법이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극간법입니다. 극간법은 이 철심에다가 코일을 감아서 전류를 흘려주는 겁니다. 즉 전자석이죠. 뭐 이렇게. 또 영구자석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흘려주면 극, N극과 뭐 S극이 되겠죠. 극과 극 사이에 자기장이 형성이 됩니다. 이 자장의 직각인 이런 결함들이 검출이 되는 겁니다. 이 극간법입니다. 자, Prod법은 시험체에다가 이 전극이라고 합니다. 전극. 시험체에다 직접 통전, 전류를 흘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주위에 이렇게 원형자계가 형성이 되겠죠. 이 원형자계에 의해서 결함을 검출할 수 있는 방법이 Prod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자분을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비형광 자분입니다. 비형광. 이것이 이제 비형광 습식이 되겠고 비형광 건식 자분입니다. 이 건식 자분을 이 고무 벌브에 넣어서 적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형광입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캔 속에 들어있는 것이 형광 습식 자분이 되겠고, 여기 안에는 이제 건식 자분이 되겠죠. 형광 건식입니다. 자, 건식 자분인데 비형광도 다양합니다. 저기 보면은 이제 그 뭐 적색, 녹색, 회색, 보라, 백색, 뭐 형광에서 다양한 건식 자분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결함하고 그 배경하고 색 대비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그 철가루 자분에다가 코팅을 하는 거지요. 자, 이게 이제 비형광 습식 자분입니다. 시험체에다가 화이트를 뿌려가지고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게 균열이죠. 이게 비형광 습식 자분으로 검출한 균열입니다. 이것이 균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형광 습식입니다. 이게 이제 한국 그 산업 KS에 나오는 이제 표준 시험편입니다. 원형인데, 이게 결함이 되겠죠. 이게 인공 결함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원형 결함, 형광 습식 자분에 의해서 검출된 결함입니다. 이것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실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Prod법의 최소 전극거리가 3인치일 경우와 6인치일 경우, 8인치일 경우를 적용을 했습니다. 자화 방법은 Prod법입니다. 자분의 적용 시기는 연속법입니다. 이 장비가 이제 그 프로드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프로드의 전극이 되겠죠. 이게 이제 그 A형 표준 시험편입니다. A형 표준 시험편인데 뭐 가로 세로 20mm, 20mm가 되겠습니다. 원형이 있고 선형이 있습니다. 근데 케이스 원형을 이용을 했습니다. 요건 이제 파이형 자장 지시계입니다. 미국 기계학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파이형 자장 지시계, 일명 아스메 팔각시험편, 필드 인디케이터라고 그러죠. 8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도계입니다. 조도계가 있고 이제 옆에 강도계가 있지요. 조도계는 비형광은 500룩스 이상이 돼야 되고 형광은 20룩스 이하에서 검사를 해야만 됩니다. 강도계는 이 자외선 블랙 라이트의 강도가 시험체로부터 38cm가 떨어져서 800 마이크로와트 per 제곱센치 이상의 강도를 나와야만이 검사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자, 실제 제가 그 한 데이터입니다. 전극거리가 3인치, 자화 전류가 교류 375A, 자화시간 2초입니다. 이때 이렇게 보면은 KS 아까 표준 시험편하고 이제 ASME 시험편이 있습니다. 자분이 비형광과 형광, 비형광에서 건식과 습식, 형광도 건식과 습식 했는데 KS가 50분의 7 원형과 50분의 15 인공 결함의 깊이가 다 다르죠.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이제 ASME 파형 자장 지식에는 다 인공 결함이 검출되었습니다. 모든 그 자분에서. 그 다음에 50분의 15도 다 검출이 됐는데 형광 건식에서는 검출이 안 됐습니다. 자, 50분의 7 결함이 깊이가 좀 얕은 거죠. 이거는 다 검출이 안 됐습니다. 이렇게 다 검출이 안 됐습니다. 자, 여기서 특이한 거는 이제 비형광 습식으로 검출이 됐는데 이 결함이 형광 건식으로 이제 검출이 안 됐다는 거, 이게 특이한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전극거리가 6인치입니다. 더 멀리 했지요. 멀리 했더니 이제 요거 뭐 파이형은 다 검출이 됐고요. 아까는 이제 3인치일 경우는 이게 형광 건식에서만 검출이 안 됐는데 비형광 건식에서도 이번에는 검출이 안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와 동일하게 위에는 다 검출이 안 됐습니다. 모든 자분에서. 모든 자분에서. 예. 자, 8인치입니다. 8인치는 자, 이거 마찬가지로 ASME에서는 다 검출이 됐죠. 8인치. 그 다음 여기서는 다, 이것도 아까하고 동일하죠. 아까도 이제 6인치일 경우에도 이제 비형광 건식과 형광 건식에서 검출이 안 됐는데, 얘 같은 경우 8인치에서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것도 비형광 건식하고 형광 건식에서 검출이 안 됐습니다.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형광과 비형광에서 공이다. 50분의 7의 인공결함은 다 검출이 안 됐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Prod법 참고로 이제 극감법을 해봤습니다. 극감법에서는 다 비형광과 형광이 다 검출이 됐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또 50분의 7 결함도 극감법에서 형광 습식은 검출이 됐습니다. 비형광 습식은 검출이 안 됐어요. 극감법. 그래서 이렇게 보면 Prod법보다 극감법이 이 실험에서는 결함 검출력이 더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실험했던 사진들입니다. 보면 이제 뭐 극간거리가 이제 3인치일 경우에 비형광 건식과 비형광 습식, 그 다음에 형광 건식과 형광 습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그 6인치일 경우, 이렇게 6인치일 경우 비형광 건식과 비형광 습식, 또 6인치일 경우에 형광 건식과 형광 습식 자분을 사용한 그림입니다. 자, 8인치에도 마찬가지로 8인치에서 비형광 건식, 비형광 습식, 그 다음에 형광 건식, 형광 습식 자분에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극간법 또한 그런 모양이죠. 이제 극간법의 이제 비형광 습식 자분과 형광 습식 자분 이렇게 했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Prod법에 있어서 시험체에 가하는 통전 전류는 일반적으로 전극거리 인치당 125A를 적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본인이 실험한 3인치, 6인치, 8인치 세 가지의 경우 비형광 자분과 형광 자분을 적용하여 결함을 검출하였던 바, 본인의 실험 결과 모든 비형광 자분과 형광 자분에서 결함을 검출할 수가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 KS 시험편의 경우 일정 깊이 이하의 결함에서는 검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50분의 7에서는 미검출이 되었습니다. 상기의 전류 조건은 아스메 파이형 자장 지식에서 사용함이 적합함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 형광 습식 자분이 감도가 제일 좋았으나 형광 건식 자분보다 비형광 습식 자분이 감도가 더 우수한 결과를 나타내었습니다. 자, Prod법보다 극간법이 결함 검출력이 더 우수함을 우리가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참고문헌은 비파괴검사 개론, 원창출판사, 자분탐상검사, KS 규격, 아스메 규격을 이렇게 참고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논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